안녕하세요. 독거또랭이에요. 오늘도 가성비 음식점을 찾아가고 있어요. 여기는 홍대 입구 근처입니다. 이쪽에 내 사랑 제육볶음을 삼천 원에 파는 곳이 있다 하더라고요. 홍대는 참 대단한 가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제육이 삼천 원이면 딱 재료비 아닌가요? 정말 상도덕에 어긋난 가격인데 운영이 될라나 모르겠어요. 헉, 동물 학대의 현장. 너네 벌받니? 주인 누구야? 비도 오는데 말야. 내 신세처럼 처량하다잉. 그래도 너네 집 나름 아늑해 보인다. 딱 기다려. 제육볶음 먹고 와서 고출해 줄 테니. 어디까지 왔지? 그래서 말이 안 된단 말이죠잉. 밀가루도 아니고 어떻게 고기가 삼천 원일 수가 있냐고요잉. 헉, 이곳이다. 헐랭 제육볶음 국내산 한돈 삼천 원. 삼천 원이라서 삼천식당인 것 같아요. 반지하 식당이네요. 이렇게 짠한 느낌 뭐지, 비가 와서 그런가? 어서 들어가 볼게요. 나름 열 테라스가 이쁘네요. 화초들도 많고요. 내부입니다. 총 여섯 개의 테이블이 있는 작은 식당이네요. 그래도 인테리어가 심플하면서 분위기 있어요. 메뉴입니다. 단일 메뉴 제육이에요.
나는 제육. 나도 제육.
저는
아, 여기 제육 맛있어요. 제육 먹어요. 이모, 여기 제육 일곱 개요.
뭐야? 제육처돌이야?
네, 또랭이 제육 처돌이고요. 메뉴가 제육에 사이드는 후라이김 음료수. 선택 의미 없고요. 다들 제육 좋아하시잖아요. 싫어하시는 분 안 계시죠잉. 그리고 세트 메뉴를 보면 원프로는 육천 원으로 어려운 이웃 한 분 밥 사주는 메뉴이고, 돈줄 세트는 만 원에 삼천식당을 후원하는 메뉴이네요. 취지가 아주 의미 좋습니다. 짜잔, 삼천 원 구성이에요. 꽤나 그럴듯하죠? 제육도 많이 주시고 밥은 무한리필에 어묵탕과 단무지까지 덜덜.
육천 원짜리로 어려운 이웃 밥 사드리려 했는데 이번 주 쿠폰이 다 나가서 전달됐다네요. 살짝 빈약해 보인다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단돈 삼천 원입니다. 진짜 영원히 주시네요. 묻혔다. 이것이 국내산 한돈인가? 밥도 고슬고슬 잘 지어졌고 어묵탕 보이긴 이래 보여도 아주 깊이를 알 수 없을 정도로 깊어요. 시원합니다. 단무지가 아니고 쌈무 같은 절임무예요. 이것도 입안에 싹 초기화 시켜주는데 궁합 좋은데요? 뻥 안 치고 진짜 제육 잘 만들었네요. 또랭이 제육 처돌이로서 기름지지 않고 담백하고 자극적이지 않지만 밥 반찬으로서 알맞은 간으로 국내산 한돈을 사용하여 기름과 고기의 적절한 비율로 풍미와 식감을 살리고 잡내 일도 없는 완벽한 제육이라고 느껴지네요. 이런 밥상이라면 매일 질리지 않고 먹을 수 있어요. 광고하는 게 아니고 진짜 맛 표현입니다. 삼천 원이라서가 아니라 진짜 맛있어요. 브라보 브라보. 일반 음식점에서 팔더라도 육에서 칠천 원은 충분히 낼 수 있는 퀄리티네요. 이런 음식을 대접하시면서 후원과 봉사도 하시다니 참으로 존경스럽습니다. 또랭이는 그동안 뭐하고 살았는지 이런 욕심 없는 음식점만 오면 반성하게 되네요. 저도 찢어지게 가난해서 큰 도움은 못 드리지만 현금 탈탈 털어서 후원하고 싶어졌네요. 여러분들도 삶천식당이 좋다고 생각하시면 한번 방문하셔서 맛있는 제육 드시고 가셔요. 진짜 잘 먹었네요. 제육 후필.
진짜 잘 먹었네요. 하하. 제가 딱 오늘 육천 원만 챙겨와서 이것만 후원할게요. 삶천식당 오래오래 번창하시길 기원합니다. 마음까지 든든해지는 식당이었어요. 멋진 사장님 다음에 또 올게요. 오늘도 이렇게 따뜻한 식당을 하나 발견하네요. 이런 분들이 있어 세상이 아름답네요. 여러분들도 영상 보시고 방문하셔서 많이들 돈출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또랭이는 나온 김에 한 끼 더 먹어야 돼서 걷기 운동 좀 해야겠네요. 그럼 여러분들 퇴근하셔요. 전 야근입니다. 유바 유바.